두 다함수 fg가 limit x가 일로 갈 때, 자, 일 빼기 일은 영이죠. 분모 영으로 가고 상수항 나려면 분자도 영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에프일 빼기 일이 영이니까 에프일은 일. 그 다음에요. 에프일이 일이니까 일 대신에 에프일이라고 써보면 이게 에프 일의 정의죠. 에프 일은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분자도 영, 지일은 이가 돼야 되고요. 그러면 이를 F, 아, 지일로 이렇게 바꿔 써보면 이게 지 일의 정의입니다. 지 일이 삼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네 개 정보가 나왔고요. H를 F 곱하기 G에 대하여 에이치 일의 값이니까 이거 미분해 보면 h x가 자, 곱의 미분 들어갑니다. 앞에 거 미분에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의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고요. 일 대입해 보면 에프 일의 지일 더하기 에프일의 지 일. 에프 일이 이고요. 지일은 이, 에프일은 일, 지 일은 삼. 그래서 이 곱하기 이는 사, 일 곱하기 삼은 삼 해서 답은 칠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